안녕하세요. 퀀텀 점프 클럽 청취자 여러분. 오늘도 최신 AI 뉴스를 전해드리는 시간입니다. 칠월 이십 일 토요일, 한 주의 마지막 날이네요. 이번 주도 수고 많으셨습니다. 자, 이제 흥미진진한 AI 소식들을 들어볼까요? 먼저 OpenAI가 새로운 미니 AI 모델을 출시했다고 합니다. 이 작은 모델들은 기존 모델보다 더 빠르고 효율적이라고 하네요. 마치 슈퍼컴퓨터를 주머니에 넣고 다니는 것 같지 않나요? 앞으로 우리 일상 곳곳에서 이런 작은 에이아이들을 만나게 될 것 같습니다. 다음 소식입니다. 메타가 브라질에서 AI 도구 훈련을 중단했다고 합니다. 브라질 정부가 개인 데이터를 이용한 AI 훈련을 금지했기 때문인데요. 이런 규제가 앞으로 AI 발전에 어떤 영향을 미칠지 궁금하네요. 여러분, 챗지피티에 대해 들어보셨나요? 이 AI 챗봇이 엄청난 인기를 끌고 있다고 합니다. 에세이 작성부터 코딩까지 정말 다재다능하죠. 마치 우리 모두의 개인 비서 같아요. 애플 팬이신 분들께 랑바오입니다. 애플 인텔리전스라는 새로운 기능이 곧 출시된다고 하네요. 텍스트와 이미지 생성 기능이 향상된다고 하니 아이폰 유저분들은 기대해도 좋을 것 같습니다. 마지막으로 이유에서 우르슐라 폰 데어 라이엔 대통령이 재선되었습니다. 앞으로 오 년간 이유의 기술 정책이 어떻게 변화할지 주목해 볼 만하겠죠? 데이터 보호와 기술 규제가 핵심 이슈가 될 것 같습니다. 자, 오늘도 흥미진진한 AI 소식들이었습니다. 토요일 오후 이 뉴스를 들으시면서 한 주를 잘 마무리하셨으면 좋겠습니다. 다음 주에도 퀀텀 점프 클럽과 함께 최신 AI 소식 함께 해요. 즐거운 주말 보내세요.